방송 키고 부계정밖에 안 한다 저거. 이름 나도 씨발 부계정하지. 빨 변태 같은 새끼. 아니 니마 부계정으로 지금 견제하냐?
아, 된모씨 hi.
게임이 안 잡혀요.
야, 보고 있냐? 뒤질래? 잡히라니까? 야, 망했냐? 야, 발로란트 망했냐고.
케이오 그러네. <laughs> 이 새끼 뒤졌다 너. 뒤졌다 진짜.
레이나 chunchun이라고? 귀엽네. 이기겠네.
된모가 레이나 chunchun이라고 귀엽다 했어? 귀여운 애한테 두드려 맞을 준비 하라고 해주세요. 예. 아, 이거는 가디언? 가디언을 살까?
Spike down mid.
Good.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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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나 들어.
Still in sight. Cutting their vision. One enemy remaining.
Nice. 된모 귀엽네요. <laughs> 귀엽네.
칼꽂이. 중문.
이거 elbow 조심. 아, 나왔다 나왔다.
Attackers win.
고생. 와, 저 된모야. 아, 귀엽네? <laughs> 아, 귀엽네.
귀엽네.
상대 된모 있나 본데? 상대 KO야? 아, 잠깐.
우리 소바 개피.
Holy fuck. 연막 샤.
똑갑이 안 지켜요.
에이.
질러 질러.
Nice. Go.
Good.
That's their best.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그거 아니야?
된모가 팀원한테 방풀하라 했다고? <laughs> 진짜로요, 님들? 아, 진짜로? 아, 개 아깝다. 와, 아, 계속 아쉽게 지는데 너무? 아, 진짜.
아이고, 까비.
아니, 김된모는 쉽거든?
미안하다.
아, 방풀 개질이네 진짜. 아, 추하네요 케이오님. 아유, 진짜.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이겼죠? 그래도 매치 MVP죠? 응, 수고. 어? 이야, 이 새끼 KO 또 하는 거 봐. 아니, 무조건 방풀 마가레트한테 방풀해라. 이거 오도 할 텐데. 나가세요 빨리. 예. 야, 안 나가? 야!
찐막 가자. 20길 이상 승리 시 이렇게 해줘.
나가.
이번엔 믿을게.
나가!
ChunChun.
우리 팀한테 시켜볼까 나도? 근데 상대 김된모 있대. 그 웬만하면 방풀해도 되거든? 방풀해? 어. B main 나온다. B main 셋, B main 셋.
B main 셋이라는데?
아, B main이래. 여기 아케이드.
못 갈 때 좀 많아 보이는데?
나 뺑.
Cutting their vision. Out of charges.
어, 애가
저지예요. 메인설?
Don't resist.
KO P래.
One enemy remaining.
내려왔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갔다.
답 자르러 가자, 답 자르러 가자.
잡아. 지하인데 이거? 지하, 지하, 지하. 까비. 여기.
상대 오퍼 안 보였어.
30 seconds left.
Nice. 오퍼 잡았다, 오퍼 잡았다.
Flash out.
I'm watching here.
Nice.
하나 더.
하나, CT 하나 더, CT 하나 더.
CT 하나.
하나 모름, 하나 모름. 메인 조심.
메인, 아, 레이나구나.
One enemy remaining.
Nice. 어딘지 모름. 나왔습니다.
식당 조심.
식당, 식당. Nice.
오, 천천히 해도 될 듯.
디폴트 해보자 일단은 처음에는.
확인 확인. 제가 안테나 갈게요 일단.
근데 많을 것 같은데 B? 아니, 지금 B 많아. 내가 봤을 때 B 많아.
아케이드 둘, 아케이드 둘.
진땅 진땅 걸렸다.
Get out of my way.
CT CT CT.
Last player standing.
아 너무 아깝다 이거.
Last player standing.
가자. 쉑. 아. 아.
Reloading.
아 잠깐만. 아니 뭐라고? 상대 또 김대모라고?
One enemy remaining.
에.
계단 계단.
아 이걸?
상대팀 Z 다 떼도요.
Yikes. Reloading.
High mid 하나 더. 아차.
Here.
Good.
이거 피킹했다. 야 이거 소세
Feeling sight. Blocking sight.
지탕 맞췄어.
Enemy kill.
내려서.
가면 돼. 오!
Attackers win.
와.
아, 이 새끼 왜 자꾸 부계정으로 이거 하는 거야. 아, 부계정으로 내 점수만 존나 존나 빨아간다. 이러면 나도 씨발 부계정하지. 씨발 변태 같은 새끼. 방송 키고 부계정밖에 안 한다 저거. 아니 니마, 아 본계로 하셔야죠. 부계정으로 지금 견제 아니야?
아, 된모씨 hi. 아, 제가 딱 한마디만 할게요. 된모씨.
조까?